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김현지 부속실장의 명예를 훼손했다는 혐의로 지금 언론사가 압수수색을 당했다라고 합니다. 특정 언론사인데요. 경찰이 김현지 대통령 비서실 부속실장에 대한 음모론을 제기했다는 혐의로 A 언론사와 그 소속 기자에 대한 강제 수사에 착수했다라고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일부 좌파 언론은 극우 성향의 언론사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지금 언론에 나오는 걸 보니까 서울경찰청 금융범죄수사대는 서울 마포구 A 언론사의 사무실과 이 회사 기자 B씨에 대한 강제수사에 착수했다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A 언론사와 그 언론사 기자 B씨에 대한 강제수사에 착수했다는 겁니다. 압수물에는 B씨의 휴대전화도 포함이 됐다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언론사하고 그 언론사의 기자가 압수수색을 당했고 휴대폰도 또 압수수색을 당했다는 겁니다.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는 지난해 10월 김현지 실장을 대상으로 허위사실을 반복 보도했다면서 A사 등을 경찰에 고발했고요. 민주당의 국민소통위는 A사는 김 실장을 향해 불륜, 혼외자 출산, 국고남용, 간첩 의혹 등 근거 없는 허위사실을 유포했다면서 정보통신망법상 허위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 혐의가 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 A사는 말이죠, 지난 10월 익명의 제보자를 인용해서 이재명과 김현지가 불륜관계로 의심된다는 그런 보도를 했다고 합니다. 이 A사는 기자 B씨와 함께 과거에 스카이데일리에서 퇴사한 뒤 지금 매체를 창간했다고 합니다. 이 매체가 어딘지는 제가 알겠네요. 스카이데일리에서 나와가지고 매체를 창간했다고 하니까 지금 어딘지는 제가 좀 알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서는 지금 A사, B기자 이렇게 말하기 때문에 그대로 A사, B기자 이렇게 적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김현지 대통령 부속실장과 관련해서 민주당에서 이런저런 고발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김현지 실장이 직접 이제 고소를 한다면 모를까, 민주당에서 나서서 이렇게 대신 고발을 해주는 건데요. 언론사하고 언론사 기자들을 상대로 이렇게 이제 고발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과거 김건희 여사 같은 경우 말이죠. 저 좌파 언론과 좌파 유튜브 뭐 등으로부터 입에 담을 수 없는 줄리니 뭐 매춘부니 또 말이 앙딴했더니 뭐 별 그렇게 공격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국민의 힘에서 누가 나서서 김건희 여사를 보호하기 위한 그런 어떤 고발을 해준다든지 전혀 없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정말 저 민주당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십시오. 그때 김현지보다도 김건희 여사가 더 세게 당하면 당했지 김현지는 일도 아닙니다. 더 세게 당했어요. 별 지금 뭐 어마어마한 그런 어떤 마타도어를 당하고 공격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뭐 국민의힘에서 한동훈이가 비대위원장 할 때도 그렇고 뭐 그전에도 그렇고 누구 하나 최재형한테 걔가 그 던지기 수법해가지고 가방 대지도 않는 거 말이야, 그 파우치 가지고 그렇게 당할 때도 누구 하나 나서서 정말 보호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제가 그 최재형한테 당할 때 김건희 여사가 말이죠. 그때 제가 나서서 그야말로 다시 또 그 당시 건희사랑 회장에 다시 또 복귀하면서 제가 그걸 막기 위해서 고군분투했고, 뭐 그때 장경태가 또 김건희 여사 캄보디아 가지고서 사진을 연출했네, 환우를 안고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제가 고발을 했고, 그때 또 진혜원 검사가 또 매춘부 어쩌고 그렇게 연상되는 글을 써가지고 김건희 여사를 또 공격할 때 제가 또 나서서 또 방어를 좀 하고 그랬습니다만은, 지금 생각하면요, 그때 국민의힘에 나서서 정말 방어를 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랬더라면 김건희 여사 뭐 특검하고 김건희 여사 가지고 민주당에서 그렇게 난리 떠는 일도 없었을 것이고, 그랬다면 좀 전국이 다르게 흘러가지 않았을까. 정말 쟤들이 계속 김건희 여사 가지고 그렇게 걸어가지고 그냥 윤석열 대통령을 내내 괴롭힌 거 아닙니까? 그럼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그거 노이로제 걸리지 않겠습니까? 채상병 특검까지 갖고 아무것도 아닌 그거 뭐 고함을 쳤다, 뭐 경로를 했다, 그거 가지고 난리 떨고 김건희 여사 특검 가지고 난리 떨고, 지금 보니까 다 그 무죄 나오잖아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무혐의 나오잖아요. 근데 그거를 하나 정말 국민의힘에서 나서서 제대로 정말 방어를 못했다는 거, 지금 생각하면 너무나 한탄스럽지 않습니까? 제가 밖에서 나름대로 노력을 했습니다만은 그거보다는 안에서 말이죠. 안에서. 그리고 그 당시 지금 생각해보면 말이죠. 그냥 무관용의 원칙에 의해서 그때도 용산에서도, 그러니까 국민의힘뿐만 아니라 용산에서도 대통령 비서실에서 나서서 그런 걸 해줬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민주당은 해주잖아요. 용산에서 지금 청와대죠. 청와대에서 하고 또 뭐 민주당에서 해주고 그런 식으로 뭐 김혜경이다 또 뭐 김현지다 뭐 조금 누가 뭐라 그러면 다 그거 뭐 명예훼손 소송 걸고 다 해줍니다. 그래서 정말 쟤들이 뭐 김현지에 대해서 그렇게 지금 뭐 민주당이 나서서 저렇게 오버한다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그것도 하려면 김현지가 왜 대신 나서서 그렇게 뭐 소통위원회라는 데가 뭐 민주당 그런 게 있는가 봐요. 국민소통위원회 거기가 나서서 한다라는 것이 좀 우리가 볼 때는 국민을 상대로 한 또 기자들을 상대로 한 그 오버 아니냐. 차라리 그냥 김현지가 하도록 그럼 맡겨놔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근데 저들은 어쨌든 저렇게 합니다. 근데 우리는 그냥 나몰라라 했습니다.
그것이 지금 정권을 잃게 만든 것은 아닌지 반성해야 됩니다. 그리고 김현지도 그렇습니다. 지금 어떤 언론이 지금 김현지에 대해서 의혹을 제기한 건데 그 의혹이 이제 뭐 사실이 아닐 수 있겠죠. 모두가 사실이라고 우리가 단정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런 어떤 의혹을 제기했다 하더라도 그거를 갖다가 저렇게 나서서 민주당에서 나서서 고발을 한다? 글쎄요. 하여튼 국민의 힘과 저 민주당이 굉장히 많이 대비가 되고, 그리고 또 당시 윤석열 대통령 용사는 그런 것까지는 그렇게 나서지 않았는데, 지금 이재명 청와대는 그런 거 하나하나 나서가지고 말이죠. 저렇게 김현지를 옹호하고 있습니다. 근데 김현지에 대해서는 말이 많은 건 사실이에요. 지금 뭐 얘기하는 것들이 지금 이 A사에서 보도한 것이 사실이 아닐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어쨌든 김현지가 자꾸 자신을 정체를 밝히지 않으니까 학력이 뭔지, 자기가 어디 출신인지 이런 거 있잖아요. 기본적인 거. 이런 것도 안 밝히고 저번에 국정감사장에 나와야 되잖아요. 당연히 총무비서관을 지냈으면. 그런 것도 안 나오고 계속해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게 궁금한 거야. 의구심을 갖는 거야. 의구심을 갖다 보니까 이게 소문이 이런저런 소문이 나는 거고, 그것이 또 사실로 이렇게 비춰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걸 보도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걸 뭐 예를 들어서 사실 확인을 하고 cross checking을 하고 보도를 했느냐 안 했느냐 그러면 뭐 그건 그 기자한테 물어봐야 되겠죠. 그 언론사한테 물어봐야 되겠죠. 말하자면 뭐 cross checking이 좀 부족할 수도 있고, 또 취재원에게 확실하게 또 이걸 확인했느냐 이건 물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김현지가 이렇게 비밀스러운 행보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은 거기에 대해서 당연히 굉장히 궁금하단 말이야. 당연히 궁금하죠. 대통령 부속실장이라는 사람인데 어떻게 대통령 부속실장이라는 사람이 어떤 경로를 거쳐가지고 어떻게 그 사람이 뭐 학교를 어떻게 다니고 어디 출신이고 얼마나 궁금해. 그다음에 또 이재명과는 어떤 사이고 어떻게 해서 부속실장이 됐고 뭐 이런 거 얼마나 궁금해. 근데 밖에 나와 있는 건 그 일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은 궁금증을 갖는단 말이야. 근데 그걸 갖다가 그러면 청와대에서도 그거를 갖다 국민의 궁금증을 해소시켜줄 의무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언론만 잡지 말고 기자만 잡지 말고 차라리 청와대에서 그러면 그 궁금증을 해소시켜주면 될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강신업 TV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강신업 TV의 이 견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의견을 많이 적어주시고요. 강신업 TV에 동의하신다면 222원 주시고요. 강신업 TV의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립니다. 강신업 TV에서 말이죠. 이번에 대웅생명과학의 명품 레드 파인 송침유로 만들었는데요. 당 건강 관리 그리고 면역력 참 중요하죠. 눈 건강 관리 이런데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혈압 그리고 또 혈행 피가 흐르는 거, 그리고 혈당 이런 거 도움이 되는 제품이니까요. 여러분께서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TV입니다.